자, 안녕하십니까. MC 보자입니다. 허경영 관련된 기사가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전폭적으로 지금 JTBC를 보고 있는데요. 여기저기에서 기사가 도배를 되고 뉴스에도 지금 나왔네요. 허경영 서울시장 출마 선언한 거에 대해서 많이들 다루고 있고요. 20대 대선도 도전할 것. 그러니까 서울시장도 출마하고 대통령 선거도 이제 출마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이걸 눌러서 보면 되겠지만 저작권 문제 때문에 눌러보진 않겠습니다. 내용은 뻔합니다. 밑에 여기 내용이 있네요. 네. 서울시장 출마한다는 내용과 함께 이제 대선도 출마한다는 내용이 있겠죠. 자, 밑으로 좀 내려가서 보겠습니다. 좋아요 꾹 한번 눌러줬고 이 기사 추천합니다. 꾹 한번 눌러주겠습니다. 자, 그럼 댓글 보기 한번 볼게요. 어떤 댓글들이 있는지. 자, 우스꽝스러운 댓글도 있고요. 여성 후보 많이 낸 당이다라는 것도 있고, 이런 놈이 대선 나온 게 민주주의냐 웃기기도 하고, 정책은 정말 잘 만든다. 허본좌 정책 낼 때 비웃더니 지금은 거의 비슷하게 추진되는 정책인데 너무 앞서가서 실패보지만 이런 것도 있고, 개그 프로보다 더 웃기다 이러기도 하고, 누가 말려, 아, 간만에 웃는다. 서울시 예산 70% 아껴서 국가에 돌려주겠다. 정말 대단하다. 따봉이 3표나 있네요. 저도 하나 누르겠습니다. 환영합니다. 크크. 하하하. 예. 그리고 좌파 우파 답 없다 레알. 허경영 찍는다 난. 이런 것도 있고, 진작 출마를 하셨어야 되는데 축하드려요. 허본좌 이분 미래 예견하는 분이심. 예전 공약에 애기 낳으면 돈 준다고 공약했는데 현실됨 예언가이심. 문통 플러스 내로남불 비선 국민당보다 이분이 더 괜찮을 수도 있음. 에 따봉 2표가 있고요. 전 이미 여기에다 따봉 줬고요. 더보기 눌러보겠습니다. 이 아저씨 정말 징어다. 크크크크. 잘했다. 이참에 끝내자. 너도 나도 우리 모두 끝내자. 시끄럽고 더러운 이 세상 끝내고 가자. <laughs> 허경영 찍어줄까? 현 정치인들 신물난다. 아, 이게 진짜 국민들의 대표적인 어떤 여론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기 보세요. 따봉도 6개나 있어요. 그죠? 이번 선거 코믹하겠구나. 네, 저럴 수 있다는 것도 대단한 것 같아요. 사기꾼인데 지지자가 있다는 것이. 우에 2표나 있네요. 한 표 보태겠습니다. 크크, 어쩜 당선될지도. 따봉 누르겠습니다. 30초 이내에 한 번만 클릭할 수 있대서 아직 안 되네요. 다시 조금 있다가 누르면 되네요. 눈썹 왜 저래.
일단 한번 맡겨보고 싶다. 지금보다 나빠질지 어떨지 궁금함. <laughs> 그죠? 이 아저씨는 돈이 어디서 자꾸 나오는지. 찍어주마! 경영이 형 격하게 환영! 그 옛날 남들이 나름 포함 뭐 다 헛소리라고 말도 안 된다고 비웃었지만 현실화된 것들, 미래를 예견하는 능력. 아, 트럼프도 천조국 대통령을 하는데 형도 할 수 있어. 화이팅! 좋습니다. 재밌는 글들 많아요. 대환영. 윤돌열이도 <laughs> 후보에 오르내리는데 이 아저씨라고 못할까봐. 따봉 하나 보태겠습니다. 썩어빠진 민주당 국민당보다 차라리 허본좌가 더 괜찮을 수도 있을 거란 생각이 자꾸 든다. 문재인보단 나을 듯. <laughs> 뭐 이런 것들이 있네요. 네. <clears throat> 서울 살면 찍어줄 텐데 하하. 저 사람은 미래에서 왔어요. 우리 참 네티즌들 재미난 댓글들 많이 잘 달죠. 한 밀어주자. 오, 6개나 따봉 있네요. 지금 상황에선 민주보단 허한테 3표. 와, 이런 거에 또 이게 또 여론이거든요. 여기에 각각 달린 이 따봉 수가 또. 예. 이래 미치나 저래 미치나 매한가지면 진짜 그대가 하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다. 그래요. 좌파 우파 답 없을 때 허파래잖아요. 요새 유행어예요. 아, 요즘 허경영 마음에 들던데. 허경영 유튜브 보다가 33정책 알고 나니 진짜 대통령 해도 되겠더라. 와, 따봉 3개나 있네요. 저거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우리나라 공중부양 시켜주나? 크크. 야, 허경영 적극 지지합니다. 30년 전에 만들어 계속 주장한 국민을 위한 33정책을 보고 천재 중에 천재란 걸 알았고 진정성이 있는 정치인이란 걸 알았어요. 국민 모두 허경영을 알아차립시다. 와, 이쯤 되면 뭐 아니면 도인데 경영이 형 한번 시켜주자. <laughs> 재앙이보다는 경영이 나을 뻔했지. <laughs> 어? 오, 따봉이 하나 부족하네. 제가 밸런스 맞춰주겠습니다. <laughs> 되게 웃긴 기사 있어요. 아, 글 있어요. 테스 형, 세상이 왜 이래. <laughs> 테스 형. <laughs> 와, 재밌네요. 와, 진짜. 자, 더보기가 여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볼게요. 네. 그냥 미국 대선 나가라. <laughs> 한 표 줍니다. 아, 유튜브를 보니 이분 정말 대단한 사람인 걸 느낌. 공약대로만 실현이 된다. 무조건 허경 찍는다. 제발 판 좀 바꿔서 제대로 한번 살고 싶구먼. 그러니까 막 그냥 악플 단 사람들은 유튜브를 안 본 사람이고, 유튜브를 본 사람들은 또 이제 선플을 이렇게 다는 거죠. 사이비 교주 아님 이런 사람은. 거기에다가 우우가 3표나 있어요.
<laughs> 동네 이장 선거는 해볼 만한 듯. 아, 네 눈 바라보면 병도 고쳐주고 집도 주냐? 그럼 찍는다. 아, 이런 건 좀 어린애고요. 우리 집 개도 출마시켜야지. 어린애고요. 예. 추미애 무식한 여자도 법무부 장관 하는데 허경영 네가 한번 해봐라. 못할 건 없지. 아, 따봉 8개나 있고요. 때 되면 등장하는 그는 도대체 문지학보다는 한 18배 잘하지 않을까 싶다. 사회 분열 주장하는 문지학. <laughs> 아이고 참. 그러니까 요새 그분이 오셨다. 다들 준비해라. <laughs> 카카. 아, 허경영이 시장이나 대통령 하는 거 찬성일세. <laughs> 노인 등쳐먹는 사기꾼. 이거 잘 모르고 이거는 언론이 조작한 것만 믿는 거잖아요. 예, 이런 식으로 가는 그 언론의 노예들도 있고요. 허경영 왈, 삼성 무너지면 국가 경제 반토막 난다. 삼성그룹 살리기, 상속제 폐지, 범국민 서명운동. 아, 이거 좋네. 이거 따봉 한 눌러줍시다. 차라리 허경영이 나을지도. 이게 진짜 국민 여론이에요. 제대로 된 허경영에 대해서 아는 사람은 이런 식으로 안 달고 그냥 조금 아는 사람이 이제 이렇게 이제 막 알아가는 사람이. 아, 그렇습니다. 이렇게 재밌는 영상 한번 리뷰해봤고요, 여러분. <laughs> 남자가 압도적으로 높아요, 댓글에. 그리고 40대가 가장 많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댓글 입력하기 해가지고 많이 참여해 주시면은 우리 이 언론에 제대로 된 그런 조작하는 언론이 아닌 제대로 된 여론을 반영하는 데 도움이 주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또 허경영 총장님께서 서울시장 출마 선언을 하셨고 또 20대 대선도 도전한다는 기사들이 속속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네이버에 허경영을 검색을 해가지고 나온 기사들의 댓글들 많이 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유튜브에도 몇 개의 동영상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예. 댓글이 민심이란 거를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뭐 어떤 조선족이나 써가지고 그렇게 댓글 조작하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예. 진짜 그래도 좌파 우파보다는 이제 답 없으니까 허파로 갈아타자라는 그런 여론이 대세라는 걸 저희가 이제는 보여줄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좌파 우파 답 없을 땐 허파. 사랑합니다. 허경영.